콜바리라고 하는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저희처럼 이 삼정 지엘에스라는 회사를 선택해서 이렇게 계약을 하신 이유가 있으신지.
어, 제, 저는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안전성이라고 봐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편의성인데, 그 편의는 이제 콜바리를 띄거나 했을 적에는 세금계산서 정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내가 다 소화를 시켜야 돼요.
네. 음.
근데 그게 아니고 일괄적으로 안정적인 오더도 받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차피 뭐 세무사를 쓰긴 하지만 내가 신경 쓰는 부분들을 회사에서 일정 부분 담당해서 역할을 해준다면 저는 오히려 그게 더 상부상조하는 거라고 봐요.
네. 네. 어, 이 저희 쪽에서 이제 일을 시작하게 되면서 좀 생각하신 월 매출 목표.
저는 우선 뭐 한 칠백 정도는 제 이제 다 종제하고 칠백 정도는 소득이, 어, 가져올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조금 더 노력한다면 한 천까지도 찍을 수 있겠다.
순소득으로, 네. 음.
그런 이제 나름 제 계산, 물론 제 계산이 옳은 건 아닌데 그 정도 희망은 가질 수 있겠더라고요.
아,
음.
노선은 어디로 생각을?
지금 저는 제주도를 학, 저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워낙 제가 이제 저는 이제 쿠팡만 했거든요.
아, 네네.
쿠팡을 하다 보니까 단거리도 많고 시내 주행도 많은데 저 차가 시내 주행하기가 너무 부적합한 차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어, 오히려 물론 이제 시내 그 장단점이 있겠죠.
<laughs> 장거리가, 음. 네네.
있는데 오히려 장거리, 큰 차는 장거리를 뛰는 게 맞다 이렇게 보고, 그 시내 주행을 하다 보면 아마 사고율도 높고, 어, 그 다음에 정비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장거리를 뛰면 정비 소요 시간이 짧아지긴 하지만 그만큼 또 원가가 들어가는 만큼 수익도 있으니까 저는 괜찮다고 봐요.
음, 네. 네네. 음, 어, 제주 노선은 처음이신 거예요?
예, 맞아요.
어, 그래도 조금 제주 노선을 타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수익이죠, 뭐.
수익적인 부분에서.
음, 그러니까 이제 다른데 뭐, 뭐 이제 장거 부산도 가- 뭐 가고 뭐 하겠지만 제가 볼 땐 제주 노선이 아직 그냥 시- 쿨하잖아요. 한 노선은 딱 갔다가 배 타고 내려주고 또 싣고 배 타고 들어와서 딱 목적지 오고, 그냥 그게 딱 제가 좋아하는 코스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음, 어,
그리고 비행기 타고 제주도 안 가도 되잖아요.
<laughs> 차를 가지고 이제 가시는, 네, 인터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